아침에도 이 찬양대 찬양을 들으면서 생각했던 음, 마음인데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인도하지 않으시면 큰일 나시겠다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너무나 귀한 은혜의 찬양 감사드리고요. 어, 앞서도 제가 신우회에 대해서 여러분 잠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작년부터 어, 저는 여러분의 신우회 지도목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어, 외쳐드렸던 어, 일 년 이상의 사역의 결과가 어, 한 일곱 개의 신우회가 생겼습니다. 아, 그래서 어떤 신우회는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아침에 모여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신우회가 있고요. 또 뭐 점심시간에 모여서 매주일 신우회 드리는 신우회도 있고 한 달에 한 번씩. 그리고 어떤 신우회는 어, 한 명, 두 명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같이 가서 어, 다른 어떤 긴 예배가 아니라 그 직장의 동료들을 위해서 같이 그냥 뜨겁게 기도하고 돌아오는 그런 예배를 세워가는 어, 우리 신우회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말씀과도 조금 연결이 되어지겠지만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 우리 영락교회 직장인 예배로 많은 분들이 오셔도 좋겠지만 이곳에 오시라고 하는 저는 말씀을 드리기보다 여러분의 직장 가운데 정말 예배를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 가운데 여러분이 그 예배 등불, 그와 같은 사명자로서의 삶을 이번 한 해 저와 함께 도전해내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분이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과 시작하기 전에 회사 바로 밑에 커피숍에서 같이 만나서 같이 회사를 위해서 일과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도전이 여러분 금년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한번 도전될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가수 김수희 씨의 애모를 아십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어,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정말 서태지와 아이들의 그 하여가, 그 하여가를 이 김수희 씨의 애모가 이렇게 눌러버리고 대망의 가요대상을 차지했던 그 충격적인 사건을 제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참 노래를 잘 못 부르지만 이렇게 노래 부르지 않습니까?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이제 그런 노래 우리가 아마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이 내, 어, 내용의 가사를 어, 조금 바꾸어서 한번 불러보자면 이렇게 한번 불러보고 싶어요. 본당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laughs> 그럼 제가 지난 일월 십칠일 수요일에 이제 수요 설교 담당이 되어서 본당에서 설교를 했는데 정말 본당 앞에만 서면 왜 나는 작아지는가, 고개를 떨고 고개를 들 수 없는 그런, 아, 개인적인 또 경험을 하고는 너무나 아쉽고 참, 어, 뭔가 미련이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나 아쉬운 마음에 그 내용의 말씀들 원고를 조금 더 수정하고 보완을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과 좀 오늘 은혜를 좀 나누었으면 좋겠다 하고 해서 말씀을 또 들고 왔습니다. 혹시 이 중에 여러분들 중에 마음에 아니 목사님 그러면 우리 오늘 식은 밥 먹는 겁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맞습니다. 식은 밥이 맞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요, 때로는 이 식은 밥이요 굉장히 별미로 다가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고 여러분 열린 마음으로 함께 이 말씀을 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영어 이름 음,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가 뭐 해외 어, 선교를 가거나 또, 또 외국에 잠깐 나가게 된다면 아마 영어 이름 하나쯤은 본인들이 만들게 될 것입니다. 어, 저는 늘 주님과 함께 동행했던 그 구약의 요셉을 너무나 사랑해서 저는 영어 이름을 요셉, 조셉이라고 어, 짓기도 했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사랑하는 어떤 자녀의 이름을 지으려고 할 때 의미가 아주 좋은 이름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그렇게 살았으면 하는 그런 소망을 담아서 자녀의 이름을 지어줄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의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나의 심판자는 하나님이십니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어로 이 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인데, 여러분 그러면 다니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 자체에서 이미 하나님의 선민 사상이 그 이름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의 부모가 다니엘을 만나게 되었을 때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말고 자기의 이름을, 자기의 이름이 불려질 때마다 그리고 자기의 이름을 적을 때마다 그때마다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라라고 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아마 그의 부모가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줬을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어느 날 갑자기 환관장이 딱 나타나서는 다니엘의 이름을 벨드사살로 바꾸어 버렸다라는 것이죠. 벨드사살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은 벨이여 우리 아들들을 도우소서, 그의 아들을 보호하소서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벨드사살에서 그 벨은 바벨론의 신들 중에 한 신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면 하나님을 뜻하는 다니엘의 이름 그 엘에서 바벨론의 신을 뜻하는 벨로 완전히 그의 삶을 바꾸어 버렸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환관장은 다니엘의 이름을 벨드사살로 바꿈으로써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있었던 그 다니엘의 그 정체성을 바벨론 우상을 중심으로 섬기도록 살아가도록 바꾸어 버렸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만을 사용하게 했는데, 여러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앞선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이름도 언어도 학문도 다 바꿔버린 상태에서 저들이 먹는 음식까지도 완전하게 정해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저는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대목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 그때 당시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던 다니엘의 친구들과 같은 그 또래 많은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요, 왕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그저 살기 위해서 그 왕의 명령을 따르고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그 모든 것들을 이행했고 우상에게 바쳐진 우상 숭배로 나왔던 그 모든 음식들을 먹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팔 절 말씀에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은 바로 그 순간 거기에서 뜻을 정했다라는 것이죠. 우리 팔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팔 절 읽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어, 사랑하는 여러분, 솔직히 다니엘 그 포로지 바벨론에서요, 벨드사살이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살아갔다라고 한다면 바벨론 왕의 그 보호를 받으면서 아마 그렇게 평생 편안하게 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도 매일같이 맛있는 왕의 음식을 먹으면서 포도주도 실컷 마시면서 아마 그렇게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다니엘의 인생 가운데 찾아온 절대적인 인생의 기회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 있었을 것입니다. 예, 그런데 다니엘은요, 벨드사살이 아니라 다니엘로 살아가기로 뜻을 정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다니엘이 벨드사살이 아니라 다니엘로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 그 모든 것, 정말 많은 것들이 제약을 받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냥 조금 정도의 제약이 아니고요, 아마 왕의 명령을 어겼던 그 죄로 목숨까지도 잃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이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 네 명의 소년들, 벨이 아니라 엘이라고 하는 그런 정체성으로 살고자 하는 뜻을 정했다라는 것이죠. 바벨론의 신을 섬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자 하는 그런 뜻을 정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팔 절의 말씀을 다시 눈으로 보십시오. 다니엘이 뜻을 정하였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의 마음을 지켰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뜻이라고 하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보면 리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을 다시 영어 성경 버전으로 보게 되어지면 his heart라고 적혀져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이름을 바꾸고 바벨론의 사상을 가르치고 있는 그 바벨론 포로지 현장에서 여러분, 이 다니엘은요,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하지 않겠노라고, 주님 내가 뜻을 돌이키지 않겠노라고, 주님의 백성으로 살겠노라고 하는 그의 마음을 힘써 지키고자 뜻을 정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일상 가운데 우리를 무너뜨렸던 것은요, 상황도 환경도 결코 아니었습니다. 우리를 무너뜨리게 만들었던 것은요, 결국에는 우리의 나의 마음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이 회유한 것도 다른 이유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가 타락했던 그 마음 때문에 결국에는 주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되었던 것을 우리가 또한 성경을 통해 보게 되지 않았습니까? 민족을 잃어버리고 나라를 빼앗기고, 여러분, 현실적으로는 희망도 소망도 굉장히 절망적인 사, 사실이 맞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상황이나 환경을 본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지금 포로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 현실을 바라보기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그의 중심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뜻을 바로 그 장소, 그 자리에서 정하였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다니엘의 신앙이었고 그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던 다니엘의 가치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들 가운데도 여러분, 이와 같은 유혹과 시험들이 늘상 존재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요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무엇보다 직장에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사탄은 우리를 계속해서 시험하고 있고요. 계속 나아가서 이 세상과 여러 가지 불의와 타협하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의 다니엘처럼 우리가 뜻을 정할 수 있는 오늘 이 시간 이 자리가 되어주기를 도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뜻을 정해야 되겠는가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안전해 보이고 화려해 보이는 그 이름 벨드사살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예수님 따르는 제자입니다라고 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살기로 그와 같은 뜻을 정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그 예배 자리를 내가 절대로 사수하고 지켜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정할 수 있는 이 시간 이 자리가 되기를 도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의 삶의 예배가 무너지면요, 우리의 모든 삶이 무너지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예배가 무너지면 하나님의 엘이 아니라 세상과 우상의 벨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제 일월을 보내고 이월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어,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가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정말 예배에 목숨을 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그 모든 자리를 지켜내기 위해 여러분 정말 뜻을 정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도전합니다. 오늘 말씀 다니엘처럼 비록 바벨론 척박한 포로지에 붙잡혀 왔다라고 할지라도 예배를 무너뜨리고 내 삶을 무너뜨리는 그 많은 요소들을 끊어내어 버릴 수 있도록 여러분의 직장생활 가운데 내가 주님의 이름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예배를 무너뜨리고 주님을 돌이키게 만드는 그 수많은 요소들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지켜내기 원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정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은 그와 같은 뜻을 정한 자들에게 반드시 개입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뜻을 세우며 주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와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다니엘이 맛보았던 은혜와 긍휼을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풍성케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그 뜻을 정하여 여러분이 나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로 우리가 다시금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도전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시간 이 찬양을 한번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자녀로 하나님 믿는 백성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시련과 유혹이 올지라도 돌이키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이 찬양을 우리 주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우리 시간 여러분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결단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화려해 보이고 안전해 보이고 멋져 보이는, 무언가 보장받아 보이는 벨드사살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 주님의 자녀로서의 주님만을 의지하는 다니엘로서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이름을 살기를 결단하겠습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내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다니엘이 정말 그 포로지 가운데에서도 마음을 지켜나갔던 그의 모습처럼 하나님, 여러 가지 바쁘고 분주하고 참 많은 삶의 치열한 현장 가운데 있는 우리들, 주님 앞에 범죄하지 않도록 우리 또한 마음을 지켜 정말 주님을 바라보고자 이 시간 결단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상황과 환경 가운데 주님 세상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만을 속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 신앙을 위협하고 주님을 향한 우리 믿음을 무너뜨리길 원하는 그 모든 요소로부터 우리의 삶을 다시금 결단하여 주님을 의지하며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 가운데 자신 있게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우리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예배를 절대적으로 사수하며 지켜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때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우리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 친히 간섭하여 주시옵시고 개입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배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는 자 되겠습니다. 주님, 주님을 사랑하는 자 되기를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무나 치열하고 분주한 일상의 삶의 자리 가운데 때로는 부끄럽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고 세상에 더 화려해 보이는 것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걸어갔던 우리들에게 오늘 다니엘의 신앙과 가치관을 일러주심으로 우리가 다시금 주님의 말씀 앞에 온전한 뜻을 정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화려해 보이고 안전해 보이고 멋져 보이는 벨드사살의 이름이 아니라 오늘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놀라운 감격의 이름을 품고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뜻을 정하여 예배할 수 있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자리만큼 우리가 한 해 동안 잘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때 그 모든 걸음걸음마다 주님 은혜와 긍휼을 정말 굳건하게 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진짜 살아내야만 하는 사명지로 흩어질 터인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과 함께 나가는 우리 모든 걸음 가운데 주님의 함께하심을 날마다 풍성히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줄로 믿사오며 우리와 늘 동행하시는 예수님, 그 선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영원한 생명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이 벨드사살이 아닌 다니엘 그리스도인의 이름으로 살기를 결단하는 이 자리 머리 숙인 모든 믿음의 권속들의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에게 축복으로 맡겨주신 가정과 자녀들, 사명으로 맡겨주신 일터, 피로 값주고 세우신 이 땅의 모든 몸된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와 저들이 각자의 골방에서 눈물로 기도 올려드리고 있는 간절한 모든 기도의 제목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